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무브먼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최신 코인 정보로 완벽한 차트 분석, 전략 대응을 통해서 우리 무브먼트 홀더분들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무브먼트 마이너스 이 점 일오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죠. 지금 다른 코인 대비 이 상승이 나오지 않고 일시적인 반등도 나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매물대 형성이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거는 고래들의 이 자금도 있겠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엄청나게 우리 무브먼트를 사랑하고 계신다. 자, 근데 굉장히 마음고생이 심하시죠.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되는 변동성이 있는 이 호가창을 통해서 이 거래대금이 정해져 있고 우리 무브먼트 역시 마찬가지로 시총이라는 게 분명히 있죠. 거기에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이 체결 강도를 통해서 이 펌핑이 나오는 흔적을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하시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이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지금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일봉으로 좀 얘기를 해놨고 실제로 주봉으로 한번 살펴보시더라도 이 변동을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박스권 횡보의 구간이라는 거겠죠. 자, 이런 눌림이 생기고 반등이 생길 때 구간에 있어서 이 변동의 폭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 대장이기 때문에 시황의 움직임은 횡보의 움직임이다. 관망과 홀딩의 구간이다. 자, 그러면은 이걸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 반등의 모멘텀이 충분히 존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하방 압력을 엄청나게 받고 구만 삼천 달러가 붕괴가 됐죠. 그러면서 지금 횡보를 꾸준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상승의 시그널이 점점점 꼬리를 달고 조금씩 올라가는 모멘텀을 보여주는 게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먼저 살펴봐 드릴 텐데 이 유타 미국 최초의 비트코인 보유주가 될까, 준비금 법안이 통과가 임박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런 게 대형 호재가 아닐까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미국 유타에서 비트코인을 전 세계 최초로 보유하는 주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팩트고 사실이고 시장이 계속해서 흔들리는 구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래는 산다. 우리가 대왕고래 대왕고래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세력의 움직임인데 기본적으로 자금을 엄청나게 올리는 이 기관, 단체, 이 정보에 누구보다 능통한 우리가 이해를 할 부분은 분명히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보고서를 보시게 되면 실제로 데이터적인 부분이 어떻게 체크가 됐습니까? 물량은 빠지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 심리는 위축이 돼서 빠지는데 실제로 대왕고래들은 요 상승으로 담아내고 있는 구간을 포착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게 바로 조용한 매집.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조용한 매집이 포착이 됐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매일매일 on-the-chain 링크 그리고 육 대 메이저 거래소 실제로 이 김치라고 표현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 무브먼트 홀더분들 실제로 수익 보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박스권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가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마냥 손을 놓고 있을 필요까지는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요 박스권을 우리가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눌림과 반등, 눌림과 반등. 이 반등의 폭도 기본적으로 주식하고는 다르게 십 퍼센트 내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타이밍만 잘 잡아서 두세 번만 수익을 보셔도 지금 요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도 손실 리스크를 계속해서 줄여나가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굉장히 쉽지가 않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우리가 이 고래들의 정보, 그러니까 이 전략을 잘 세워 놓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바닥을 시황이 찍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도 경험을 많이 해보시진 못하셨겠지만 항상 이 대처 방법이 분명히 있죠. 기준 자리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목표 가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기간 설정이 분명히 들어가셔야 되고, 그리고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은 제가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기준 자리를 설정을 해놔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전략적인 부분을 잘 체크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래들의 펌핑을 올리는, 우리가 눌림이 나오고 반등을 올리는 거는 백 퍼센트 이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짧게 나오던 아주 장대 양봉이 나오던 이걸 이용을 하시는 구간, 그러면 우리가 브이아이피에 대한 절대적인 정보를 꼭 알고 가셔야 되겠죠. 자, 우리 무브먼트에 대한 이 정보 제가 좀 어렵게 구해온 만큼 여러분들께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이 전략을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핵심 전략 리포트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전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고래들의 정보를, 제가 하는 얘기를 받아보시면 분명히 아실 거고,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일주일 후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일주일마다 매일매일 새롭게 나오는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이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지만 요거는 일주일씩 나오는 자료니까 여러분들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받아보신 분들은 중복 발송 필요 없으니까 안 받으셔도 되고, 아직 못 받아보시고 정말 우리 매직에덴을 지금 아직까지 끌고, 자, 우리 무브먼트를 아직까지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끌고 가시는 홀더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요 정보 꼭 빠르게 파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영상을 시청하시는 그 시간에도 제가 자동으로 이 만들어져 있는 일목요연한 핵심 정보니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전략 두 글자 남겨주신 홀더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고, 제 영상은 여러분들 항상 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드리고 당일 차트 분석과 최신 코인 뉴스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누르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체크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 믿어 의심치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이런 얘기 상담을 굉장히 요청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드리면, 자, 바로 제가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포트폴리오에 대한 이 요청을 굉장히 많이 주시더라고요. 궁금해하시고 이 물려있는 코인 그리고 관심 있는 코인 포트폴리오 전략 대응 타점에 대한 부분과 이 대왕고래의 수급 경로 마찬가지겠죠. 최신 코인 핵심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 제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작성을 해드리죠. 거기에 있어서 이런 내용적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시간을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든 구간 우리가 엎질러진 물은 이미 담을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물려있거나 관심 있는 코인에 대한 이 정보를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코인명 그리고 평단 기간까지 적어주시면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산운용사 출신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제 개인 번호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요 코인명과 그리고 플러스로 이 평단도 같이 남겨주시고 기간, 보유기간을 설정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일 대일로 이 최상의 포트폴리오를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어렵게만 나오는 부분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시황의 흐름도 체크하실 수가 있고요. 백 퍼센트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 어디서 보시기 쉽지 않은 정보, 아마 전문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 많이 시청하시면서 요청하셨겠지만 받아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왜? 자산운용사 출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힘든 구간 같이 극복하시는 시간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제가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코인명 이렇게 평단 기간까지 같이 남겨주시는 시간 마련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분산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굳이 안 받아보셔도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아직 못 받아보시고 궁금하신 홀더분들께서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중복 발송은 필요가 없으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수익 만드는 데 있어서 꼭 확인해 보실 게 있죠. 정말 영상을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모든 홀더분들에겐 정말 행운 같은 선물이니까 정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감사드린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성심성의껏 준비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책임집니다. 코인 열풍이 전 세계에 시작이 됐죠. 트럼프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일만 팔천 퍼센트, 시총이 자그마치 십삼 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에이아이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에스엔에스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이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에이아이 검색기 구십오 퍼센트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시대에 백 퍼센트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월 출시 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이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